지난 1탄 간단 요약 빠밤! 아침부터 잠에서 깨지 못하는 도로시와 메리예요. 안녕하세요. 캉튜브의 영유입니다. 도로시랑 메리랑 떠나는 강원도 2탄 함께 보실까요? 펜션에서 안녕하고 양양으로 넘어와서 서피비치에 왔어요. 우리 메리는 스물스물 또 비비기를 발동합니다. 우리 메뚜기의 또 또 비비기는 정말 못 말려요. 기분이 좋으면 저렇게 꼭 비비더라고요. 메리, 비비는 건 좋은데 모래가 눈에 들어갔잖아. 서피비치 안에 있는 피자 맛집이 있다고 해서 들어와 봤어요.
맛있게 먹고 우리 메리 서핑하러 왔어요. 도로시는요, 유모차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해요. 바다 수영은 못했지만 수영복을 차려입고 수영장에 잠시 들러봤어요. 남자인 우리 도로시지만 엄마의 욕심으로 비키니를 입혀봤는데요. 너무 귀엽죠? 강원도의 관광 명소인 영금정에 왔어요. 밤 야경이 멋지다고 해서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 저녁 야경을 보러 가기 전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을 먹으러 왔어요. 속초에 있는 코다리찜 가게예요. 원래는 애견 동반이 안 되는데 좋으신 사장님 내외분께서 강아지를 키우신다면서 허락해 주셨어요. 정성 가득, 맛도 일품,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녁에 다 먹고 나니 밤이 되어서 밤 야경을 보러 왔어요. 영금정 갯바위에서 부딪혀서 들리는 파도 소리는 가야금 소리와 같다고 하네요. 저희가 갔을 때는 파도가 잔잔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예쁜 댓글들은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